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스바냐서는 굉장히 좀 낯선 성경인데요. 목사님들이 스바냐서를 이제 본문으로 선택해서 설교하는 경우도 거의 없고, 그리고 좀 낯선 그런 성경인데요. 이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에 같이 활동했던 선지자는 여기 나훔, 하박국, 여기 스바냐 거의 같은 세대, 그러니까 한 40, 50년 사이에 함께 활동했던 분입니다. 여기에 또 한 사람, 유명한 사람이 있죠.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 예레미야, 하박국, 스바냐, 학개, 나훔 이런 사람들은 같은 시대, 예를 들면 뭐 저와 여러분들이 같이 살았던 것처럼 그런 같은 시대에 활동했던 분들이다. 시대를 공유하고 있어요. 그 시대가 어떤 시대냐면, 여러분 그 이스라엘 유다라고 하는 나라가 이제 부패해서 우상숭배에 빠지고, 그리고 악을 많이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시각적으로 다가오고 있는 그런 느낌의 시대입니다. 근데 이제 또 세 가지, 나훔이나 여기 하박국, 스바냐를 비교해 보면 나훔 같은 경우는 그동안 이스라엘 유다를 괴롭혔던 앗수르에 대한 심판, 앗수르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나훔 선지서의 핵심은 뭐냐면 모든 불의를 우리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이게 유다라고 하는 나라뿐만 아니라 주변에 많은 나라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불의함에 대하여 이 하나님의 백성, 유다 백성이든 아니면 앗수르 백성이든 다 하나님께서 불의를 심판하신다. 그런 메시지를 전합니다. 근데 하박국 선지자 같은 경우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유다 백성들의 범죄, 불의함, 악을 행함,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까워하면서 하나님께 질문하는 내용. 그래서 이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기도하고 응답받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구하는 대로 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세요. 그래서 이 하박국 선지자 같은 경우는 하나님 앞에 따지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질문하기도 하고 기도하기도 하지만 또 하나님께서는 하박국이 구하는 대로 다 답을 주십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의 핵심은 뭐냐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공의로움에 대한 온전한 믿음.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다 받아들일 수 없지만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고 공의로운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은 우리가 믿고 맡길 수 있고 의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할 때 그 믿음이 꼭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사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을 이유가 별로 없어요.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공의가 매우 중요한 거지. 근데 스바냐서 같은 경우도 동등하게 유다 백성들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스바냐 선지자 같은 경우는 그날이 다가왔어요. 가까이 왔어요. 여기 1장 7절 말씀 한번 좀 다시 볼까요? 스바냐서 1장 7절을 한번 보시죠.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 청할 자들을 구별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날. 그날은 어떤 날입니까? 심판의 날이에요. 그날은 재앙의 날이에요. 그날은 고통의 날이에요. 근데 그 날이 지금 시각각으로 다가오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어떤 거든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그것이 고통스러운 날이라 할지라도 그것에 대한 느낌은 막상 닥쳤을 때 느끼는 느낌하고 많이 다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할 때도 어떤 어려움이 예상돼요. 야, 경제적으로 어려울 거야. 아니면 건강에 어려움이 생길 거야. 우리 회사가 힘들 거야. 근데 회사가 막상 문 닫아서 내가 더 이상 회사를 출근할 수 없을 때까지, 그 전까지 어떻게 되겠지, 어떻게 좀 기회가 되겠지, 그런 생각이 우리를 지배합니다. 그래서 쉽게 고쳐지지가 않는 거예요. 질병이 있을 때에도 사실은 지금 살만하거든요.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긴 하지만 견딜만 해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의 마음이 어떤 거냐면 잘 될 거야. 어떻게 되겠지. 조금 어떻게 적당히 처방을 하면 해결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들 때문에 해결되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지금 스바냐 선지자가 유다 백성들의 죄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여호와께서 이 사건에, 이 유다 백성들의 범죄에 대해서 심판할 날이 시각각으로 다가오고 있는데 유다 백성들은 그걸 제대로 느끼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선지자는 강력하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가끔 우리 교회 앞에 이제 담배꽁초가 많이 버려지는데 거기에 동시에 담배갑도 같이 버려져요. 그럼 청소를 하다 보면 담배갑에 그려진 그림들을 보면 담배 안 필 것 같아요. 거기에 여러분 폐에 암이 있는 그 그림 그대로 적나라하게 그려져 있어요. 근데 담배 피는 사람들은 흡연의 위험성에 대해서 담배갑에 분명히 경고하고 있는데 그걸 보면서도 담배 피는 걸 끊지 못해. 왜? 나는 아니겠지 생각하니까 그래. 근데 여러분, 그날이 다가오고 있다고 하는 것을 스바냐서는 굉장히 심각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날을 준비하라는 겁니다. 가깝고 빠르게 다가오고 있어요. 1장 14절에서도 똑같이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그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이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자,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날이 되기 전에 회개를 촉구해요. 그게 오늘 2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2장 1절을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2장 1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여기 수치를 모르는 백성, 유다 백성들입니다. 죄악 가운데 살고 있는 백성들입니다. 뭐를 잘못하고 있는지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그들입니다. 그들을 향해서 말씀하세요. 2절 같이 읽어보죠. 2절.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뭐하라고요? 회개하라고. 그날이 이르기 전에 회개하라는 겁니다. 그날이 시각각으로 다가오는데 다가오는 것을 느끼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회개해서 그 재난이 내게 닥치지 않도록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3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3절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자, 2절에서는 돌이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3절에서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가는 자들, 물론 지금 하나님의 진노라고 하는 거는 어떤 사람에게는 임하고 어떤 사람에게 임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그냥 하나님의 불비가 내리는 겁니다. 홍수가 날 때에도 의인과 그리고 불의한 자들 동시에 그 홍수를 경험하는 겁니다. 요즘 날씨가 무덥지요? 근데 예수 잘 믿는 사람에게는 시원한 시간들을 허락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무덥게 합니까? 다 똑같이 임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시대, 여러분 아무리 약한 시대라도 아마 의인들은 있을 거예요. 겸손하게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있을 거예요. 자, 악한 자들은 회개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언제? 재난이 임하기 전에. 또 겸손한 자들, 그 재난이 다가올 텐데 하나님 앞에 겸손히 구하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한 가지 우리 신앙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한 가지 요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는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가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지리라 기대합니다.
자, 여기 앞부분 2절에서 여기 여호와의 진노가 임하기 전에 또 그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에 회개하라고 그랬습니다. 자, 회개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멈출까요? 예를 들면 여러분 요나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니느웨 성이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요나 백성들, 니느웨 백성들에게 내리기로 했던 재앙을 돌이켰어요. 돌이켰는데 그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회개한 대로 완벽하게 돌이켜 주실까요? 또 겸손한 자들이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재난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 그들이 겸손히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다 응답해 주실까요? 우리는 우리가 어떤 것을 행하면 당연히 하나님께서 해주리라고 기대를 해요. 당연히. 왜 내가 기도했는데 안 해주세요? 또 하나님, 제가 이렇게 약속하고 이렇게 헌신하기로 했는데, 그리고 이렇게 헌신했으면 하나님 들어주셔야 되지요. 왜 안 들어주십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도 의외로 많아요. 근데 사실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좌지우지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스바냐 선지자는 3절에 보면, 3절 끝에 보면 3절을 한번 다시 더 읽어보지요. 3절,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여기 혹시라는 말이 있어요. 혹시. 무슨 뜻이에요? 내 뜻이 아니라 누구한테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나는 내 할 도리 다 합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하나님 원망할 것도 아니고, 그리고 또 내가 행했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께서 내게 보상을 해줘야 된다고 하나님 앞에 요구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닌 거예요. 성경에도 곳곳에 그런 기도와 그런 태도를 보인 사람들이 있지요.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면 욥 같은 경우 많은 재물이 있었고 정말 동방의 큰 자였어요. 근데 그것이 하루아침에 다 사라져버렸어요. 다 사라져버리고 거기에다가 자기 몸에 악창까지 나가지고 그거를 너무나 가려워서 기와장으로 재에 앉아서 그걸 긁었다 그랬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아요. 아내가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각 죽어라. 그러니까 욥이 뭐라고 그래요? 주시는 이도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가져가는 이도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한다면 오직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근데 우리에게 있던 것 가져갔어요. 요나 같은 경우 그렇잖아요. 요나가 자기 노력도 않고 그냥 자연이 나서 자기를 시원하게 했던 그 박넝쿨이 말랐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잖아요. 어쩌면 요나의 그런 태도 우리의 태도가 아닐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요. 너는 수고도 아니하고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은 그 박넝쿨로 인하여 기뻐하다가 그것이 사라졌을 때에 하나님 원망하고 짜증하고 불평하는 모습. 그게 어쩌면 우리의 모습인 거죠. 그래서 스바냐 선지자는 우리가 할 도리 다 하고 결과는 주님께 맡기라는 것. 그것이 재앙이든 그것이 축복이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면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곰곰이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사실 그 십자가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은 감당하기 어려웠어요. 그래서 자기 원함이 있어요. 주여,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스바냐 선지자는 그거예요. 혹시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켰을 때에 혹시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켜 니느웨에게 내리려 했던 재앙을 거두셨던 것처럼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재앙을 거두어 주십시오라고 구하는 거지요. 또 의인들이, 겸손한 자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기를 기대하지만 그러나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분명 하나님께서 원하는 대로 우리는 행동을 해야 돼요. 그러면 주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실 거예요. 근데 주님의 긍휼은요, 우리가 뭔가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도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자녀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하고 동일하게 베푸시는 것 같아요. 사실 우리 하나님 우리가 행한 것보다 수십 배, 수백 배 더 해주세요. 진짜로 더 해주세요. 그저 우리는 조그만 거 뭐 하나 해놓고 왜 이거 안 들어주느냐고 따지는데 실제로 조금 이렇게 돌이켜보면 하나님은 내가 한 것보다 수많은 것으로 내게 채워주시는데 그건 안 보고 그저 내가 원하는 거 안 이루어진다고 답답해하고 하나님께 따지는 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그래서 스바냐 선지자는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께 맡겨라. 은혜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 그래서 스바냐서의 결론도 그래요. 3장 끝에서도 주님께서 은혜 베푸시는데 가난한 자나 부유한 자나 귀족이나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 자들에게 은혜 베푸시고 그들을 주님께서 기뻐하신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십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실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큰 것으로 주셔요. 더 큰 것으로. 근데 꼭 내 뜻에 맞는 것만 구하다 보니까 불평이 있고 원망이 있는데 좀 믿음의 눈을 크게 보고 하나님이 어떻게 나에게 역사하시는지 보면서 하루를 살아가는 귀한 날 또 귀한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